킹출 킹출 다녀오겠습니다. 킹밥 킹밥 킹밥. 같이 일하는 친구가 직접 만들어 왔대요. 제 첫 두쫀쿠입니다. 음. 와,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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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태 킹태 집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달려 달려.
속, 속에 들어가는 것도 직접 다 만들어서 하는 거야?
어, 그러셨대.
우와, 대박 사건. 능력자시네.
맞아. 오늘 저녁은 간장새우장에 혁씨가 진미채 만들었고요. 이거 된장국인가요? 배추된장국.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마트 여기 트레이더스 마트에서 사왔어요. 새우장. 음. 음. 어우, 국 맵다.
매워?
음.
청양고추 하나 넣었는데. 오.
매운데?
매워야지.
새우랑 비벼 먹는 거야?
어.
음.
과연 맛있을 것인가? 이렇게 힐끔힐끔 쳐다봐.
나도 이제 할 거라 컨닝하는 거야. 비벼가지고. 제가 먹어볼게 맛있는지. 음! 맛있어.
음.
근데 꼭 계란 후라이랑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
왜?
그냥 그 식감이 잘 어울려.
음. 오, 괜찮다.
음.
새우도 안 비리다.
이게 얼만데?
만 오천구백 원. 음, 음.
음.
맛있다. 어, 이건 진짜 괜찮다.
음. 맞다. 저한테 밥친구 불량연애 추천해주신 분 다 보고 추천해주신 거예요? 그거 어떻게 다 보셨어요? <laughs> 나 못 보겠던데? <laughs> 저 일 화에서 등장인물이 다 등장하고 껐어요. <laughs> 그거 어떻게 봐요? 그거 진짜 짜여진 각본이 아니라고? 그 진짜라고? 나는 진짜 믿을 수가 없네. 진짜 대단한 연애 프로그램이었어요.
저희 지금 밥 먹다 말고 또 집 보러 온다 전화가 와가지고 <laughs> 부랴부랴 다 먹고 정리하고 있어요. 삼십 분 있다 오신다 그래서 밥 부랴부랴 먹었는데 왜 사십오 분이 지나도 안 오시는 거죠? 왜죠? 이거 이거! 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거의 뭐 이 분 만에 보지 않았어, 집을?
어.
컵라면도 안 익을 시간이었어, 방금.
뭐 보긴 봤나?
되게 뭐 다음 일정이 바쁘신가? 엄청 들어오시더니 막 그냥 <laughs> 그래서 다 문 열어보시고 그냥 이렇게 보고 나가셨어요. 저 지금 한 시간 기다렸거든요? 이 분 걸렸어요. 그래도 수요일에 한 번 더 다른 집 보러, 다른 분들이 보러 오신다 그래서 뭐, 새해니까 좀 더 보러 오시나 봐요.
다행이다.
다행이네요.
<laughs> 다행이야.
<laughs> 다행이네요.
아유, 편안하구만.
혁신 아까부터 과자 먹고 싶은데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laughs> 과자도 못 먹고.
<laughs> 그니까 과자도 못 먹고.
아, 왜 이렇게 급하게 오시지? 별로 관심이 없는 집인가 봐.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거의 뭐 약간 빚 받으러 온 사람 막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탁탁탁 열어보시고 가셔가지고 또 새로운 느낌의 집을 보러 오시는 분이네요.
그니까. 오.
일단 저희는 과자 먹고 굿밤 해보겠습니다. 굿밤. 아, 이사 간다. 부럽다. 잉. 저는 킹출 해보겠습니다. 킹출! 킹밥 킹밥. 오늘은 텐더로 바꿔왔습니다. 캬캬캬.
킹떼 킹떼! 저 오늘은 집으로 안 가고요. 혁씨랑 밖에서 외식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달려갈 겁니다. 오, 등초 칼국수. 아니, 겨울이 됐는데 이걸 못 먹은 거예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당장 먹으러 왔어요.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예, 예. 아니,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 오늘따라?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나 먹었대?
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다 넣을게.
진짜 맛있어. 저희 채소 추가할게요.
완전, 완전 푸짐한데?
다시 하나가 됐어. 버섯도 여기 있어. 예. 이거지.
이거지.
우.
익지 않았어, 이 정도면. 그죠?
됐어, 됐어. 익었어, 익었어. 내놔, 내놔.
와.
그냥 이름만 들어도 다 맛있을 것 같지?
어, 양장피 크림새우 동파 라지지는 뭐야? 마라 구수지는 뭐야?
어, 나 마라 그거 뭔지 궁금해.
우와.
주말이 기대된다.
진짜 맛있겠다.
지금도 기대된다.
아, 이제 결혼 팔 년 차인데 아버님 볶음밥도 안 드시죠? <laughs> 한마디를 못하겠어. 이 영상에 집은 것처럼 나오지 않아?
오오오오 오.
그지?
근데 왜 갈 때 빈 젓가락이야?
편집해.
<laughs>
<laughs> 이 영상에 집은 것처럼 나오잖아.
오오오오 오.
그지? 아, 그럴 거야. 아, 영쌤이 머리를 잘 잘라주셔서 그렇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아, 그걸 나오고 생각났어.
오빠도 참 스몰 토크에 약한 편이야. 그지?
좀 긴장을 많이 했어요.
응. 근데 나도 스몰 토크 잘 못하거든. 약간 뒤돌아서 아, 이 말 할 걸, 저 말 할 걸.
나 또 맨날 그래, 나는. 낯선 사람과 사소한 대화를 할 때도 긴장이 돼 있어서 막 헛소리 나올 때도 많고 어버버할 때도 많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스몰 토크를 스몰 토크로 이어가야 되는데 아예 차단하거나 아니면 너무 빅 토크로 이어가거나.
그러니까 아, 이게 왜 그럴까?
이런 거는 가르쳐 주는 데 없나?
이때 있지.
있어?
응.
스피치 학원 이런데?
어, 뭐 그런 데 가면.
음,
아, 난 친해지면 말 잘하긴 하는데 그 전까지는 너무 말 못해.
맞아. 근데 그게 한 오 년 걸리잖아.
아니야, 누구냐에 따라 다른 거야. 그러니까 나는 약간 아, 누구냐에 따라보다 그 빈도에 따라 다른 거야.
자주 봐야 돼?
어, 난 자주 봐야 돼, 이 사람. 그래야 내가 편해져, 이 사람하고.
어, 그래? 난, 난 자주 보는 건 딱히 상관없는데.
그래?
한 번 볼 때 얼마나 깊이 보냐가 중요하지.
아, 그러니까 나는 자주 본다는 건 내가 이 사람한테 편해지고 있다라는 증거여서 점점 이렇게
음, 아, 보는 횟수 자체가.
어, 그러니까 일적으로 자주 만난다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사석에서 그럴 때 이 사람을 자주 만나.
음, 아, 응, 응. 오빠 맨날 웃음으로 때우잖아.
그러니까 아, 영쌤이 오해하면 안 돼.
왜?
내가 영쌤이 싫어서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니까.
싫으면 어떻게 팔 년 동안 미용실을 안 바꾸고 똑같이 다녀.
아, 그것도 그렇지만
장기 고객 탑쓰리에 드는 거 아니야? 오빠 정도면? 영쌤이 거기 완전, 완전 스텝일 때부터,
오래됐지. 아니야, 월, 아, 원래 디자이너 때부터 갔어. 스텝일, 스텝일 때 아니야.
음, 스텝일 땐 아니야?
어.
예. 사실상 이걸 먹으러 왔다고 봐도 충분한 볶음밥.
아, 와, 진짜 뜨거워. 잠깐만.
꽈리도 사?
어, 빨리.
양판 어디 있는데? 어, <laughs> 감사합니다. 예.
바릴라. 그다음에 일 킬로그램. 어, 좀 말짱해 보이는 걸로. 바릴라.
어, 나 이거 며칠 전에 너무 맛있게 먹었어.
요거. 어, 좋아, 좋아. 나 그러면 요거. 머쉬룸 스파게티 스파이시 크림.
어.
예! 얘도 할인 같이 된대요. 아싸벼. 사백 그램. 포미. 이것도 가지고 가자. 오, 짱이다. 십사만 원 갈만해?
어?
십사만 원 갈만해? 사람들이 십팔만 원도 간대.
아유, 무슨 소리야.
왜?
이십만 원도 가.
아.
이십만 원 갈 건데 무슨 소리하고 있는 거지?
와우. 맞아, 오래 먹어. <laughs> 무겁지? 내 건 가볍지롱. <laughs> 등초는 너무 짜고. 빨대가 없다.
아, 빨대 안 받아. 그건 모르겠어.
아따, 이시려라이.
와, 시원하다.
킹줄, 킹줄.
노출 노출.
아, 노출. 이상해. <laughs> 놀랍게도 아침 여섯 시입니다. 일곱 시에 햄버거 먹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저 음료수 따라주러 가야 됩니다.
부럽다. 나도 일곱 시에 햄버거 먹고 싶다.
<laughs>
<laughs> 뭐야?
손이 너무 떠가지고 핸드크림 발랐는데 내 소중한 핸들에 핸드크림 묻힐 수 없잖아. <laughs> 이렇게 맨날 부시럭대면서 출근한답니다.
<laughs>
<laughs> 어, 근데 나 여기 뒤에 서야 되잖아.
어.
어. 저 핸드폰 주고 내리셔야 돼요? 가지고 내리시면 안 돼요?
아, 알겠어요. 이제 종료합니다.
네네. 출근한 거 잘하고 오세요.
네, 자기도 킹파 킹파.
마트야 화이팅!
노파 노파.
킹파 킹파! 킹밥 킹밥. 오늘은 뭔가 좀 달라 보이죠? 바로바로 버거킹 신메뉴가 나왔기 때문이죠. <laughs> 짜란. 얘는 어쩌고저쩌고 치즈 프라이입니다. 음, 두 개인데 치즈 들어가고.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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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후추가 진짜 많아요.
킹태 킹태! 저는 집에 도착했는데 오늘 달리기 좀 가보려고요. 일찍 끝났으니까 이 해 있는 시간을 즐겨야 해요. 요거 하나, 목티 하나, 어, 얇은 티셔츠 하나, 그다음에 요거 이렇게 입고 영하 이 도거든요? 영하, 영하 이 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바람 불면 엄청 추운데 영하 이 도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제 에어팟이 오래돼가지고 얘가 평소에는 그래도 한 삼십 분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추운 날에는 나가잖아요? 그럼 한 노래 한 곡 들으면 끝나요. <laughs> 갑자기 띠로리로링 이러면서 죽어요. 그래서 요 줄 이어폰을 요즘에 또 그냥 하면 엄청 덜렁덜렁덜렁 거리거든요. 이거를 아, 뒤로 빼서 그냥 그래가지고 여기 벨트 있어요. 여기다가 핸드폰 넣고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너무 힘들어요. 무릎이 아파서 오늘 이십 킬로미터는 못 뛰겠어요. 그래서 십오 킬로미터 뛴 게 어디야. 꼭 이렇게 많이 뛰는 날은 뛰고 있다가 삐를 받아요. 어, 오늘이다. 뛰기 전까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늘 많이 뛸 수 있는지 없는지. 무릎이 너무 아파서 걸어서 집 가긴 좀 힘들 것 같고, 여기 어디 있다 그랬는데 저기 있다. 너무 추워. 근데 이거 똑같이 춥지만 빨리 가니까 자동으로 가볼게요. 아, 너무 추워. 일단 나중에 찍을게요. 아니요. 아, 추워. 진짜 춥다. 우! 역시 운동한 다음엔 고칼로리지. 완벽해. 콤비네이션.
Combination.
마트혁이 또 월급 벌어서 그대로 또 쓰고 온. <laughs> 진짜. 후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되게 크리스마스 같다 뭔가.
아, 힘들어. 나 욕조에 앉아가지고 걸터 앉아가지고 씻었어.
<laughs> 그렇게 힘들어.
너무 힘들었어.
어여 먹어, 어여 먹어.
어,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오빠가 다 했네. 잘 먹을게.
아이고, 같이 했지 좀.
음!
볼게 없네. 맛있어? 어, 씹는 소리가 다르다.
면이 달라, 면이. 음! 면이 달라.
면이 달라.
소스가 쭉 뺐어.
아, 그래?
음! 음!
음. 어, 매콤하다.
그리고 오빠가 소스 물기 정도를 좀 잘 조절했어.
맛있다. 음.
완벽해. 꾸덕꾸덕.
와, 매콤해.
어, 나 저렇게 못생기게 말하고 있었어?
우와, 누가 못생겼어? 나? 오우, 매워.
맵냐, 맵지라? 근데 이걸 씹을 순 없어, 나도.
아유, 씹으면 안 돼, 이거.
<laughs> 씹으면 큰일 나.
음.
옛날에 그 다사랑에 이거 들어간 화살치킨이라고 있었는데.
와, 다사랑. 와, 한참 생각했네.
진짜 옛날이지.
진짜 분식집인가, 뭔가.
<laughs> 다사랑.
군포에만 있었나?
아니, 아니야. 그게 어, 대전인가 어디 충, 전라도인가 충청도인가 지역 치킨이래.
있었겠지? 응? 충청도.
충청도야? 뭐 어디 지역 치킨이래.
응.
와, 나 오늘 진짜 혈당 스파이크 맞고 잠 안 들 거야. 진짜야. 나 여섯 시? 나 진짜 잠 안 들 거야. 요즘 맨날 혈당 스파이크 맞아서 여섯 시에 밥 먹고 한 여덟 시부터 꾸벅꾸벅 졸다가 아홉 시면 막 기절해 있어요. 아, 진짜.
어제 나도 결국 잠들었잖아.
음, 음. 책 십 분 읽었나?
응.
<laughs> 야, 너 진짜 한 번도 안 틀리고 잘하네.
와, 잘한다. 어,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아, 근데 나 또 있어. 뭐, 뭐, 뭐.